아, 이게, 이게 지금, 어, 이 두께가, 와, 이 두께가 이게,
살아보면 좋더라. 그래도 뒤에도 얇아. 다 살려면 따면 안 되는 거야, 이거는.
와, 이거 어떻게 해가지? 어?
따면 안 돼.
그럼 어떻게 되는 건데, 이거?
다도 있으면 이거는.
어?
다도 있으면 누가 따라든지 말든지.
이게 뭐, 이게, 야, 이걸 어떻게 해야 돼? 어, 이거 어떻게, 어떻게 따는 거지? 어떻게 채취를 해야 돼? 와, 와, 이, 여기가, 이쪽에는 또, 이거는 완전 칼로 막 낚아, 낚았던가 보면 흩어.